이른 아침에 함께 말씀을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기적과 중풍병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중풍이란 뇌혈관의 장애로 어, 갑자기 정신을 잃고 넘어져서 구인괴사, 구안괴사, 반신불수, 언어장애 따위의 후유증을 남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 중풍이란 글자의 그 의미를 살펴보면 이 중이라는 것이 이 적중할 때 그 중한다는 뜻이고요. 이 풍이라는 것은 이제 바람이라는 것으로 바람에 적중되었다, 바람에 맞았대, 맞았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팔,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되거나 어, 의식이 없어지는 증상을 갑작스럽게 불어온 큰 바람에 아름드리 나무가 쓰러지는 현상에 비유하여서 바람에 맞았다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라고 합니다. 이 중풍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세포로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 뇌가 손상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고혈압, 흡연, 당뇨병, 부정맥, 고지혈증 등이 대표적입니다. 일단 발생하면 사망하는 경우가 많을 뿐 아니라 생존하는 경우에도 운동장애, 감각장애 등 다양한 합병증으로 이 고통을 받게 되는 무서운 질환 중에 하나인 것이죠. 예전에는 이제 어르신들만 이제 해당되는 이제 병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이제 젊은 사람들도 이 질환을 겪게 되기도 한답니다. 그러면 이 중풍을 예방하는 방법을 한번 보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위에서 언급한 중풍의 원인 질환인 이 고혈압, 당뇨병, 부정맥, 고지혈증 등이 본인에게 있는지를 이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확인하고 발견 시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금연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이 해당이 되지는 않겠지만 일 년간 금연한다면 흡연하던 때에 비해 중풍의 발생 위험이 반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 년 이상 금연한다면 흡연하지 않는 사람과 같은 수준으로 위험도가 줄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혹시 주위에 금연하신 분들이 계신, 흡연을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또 이야기를 해주시, 해주면 좋겠죠. 세 번째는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운동은 순환기계를 튼튼하게 하고 혈관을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동맥경화의 위험 요인들인 스트레스와 비만에도 좋은 처방이 되죠. 뭐, 운동은 모든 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일 겁니다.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은 운동을 하는 사람에 비해 이 점 칠 배 정도 중풍 발생 위험도가 높은 것으로 보고된 바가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이 체중 관리입니다. 허리 둘레가 여자는 삼십이 인치, 남자는 삼십오 인치 이상인 경우를 복부 비만이라고 합니다. 충격적인 이야기죠. 아, 내가 복부 비만이야. 아, 복부 비만은 대사장애를 일으켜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을 일으키며 동맥경화를 촉진시키므로 예, 반드시 조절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허리 둘레가 일 인치 줄어들면 평균 수명이 삼 년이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신체 나이가 오 년이나 젊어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허리가 이제 밥을 먹으면 예전에는 괜찮은데 요즘엔 먹는 그 즉시 바로 나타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어, 이제 바지가 안 맞으니까 바지를 또 사야 되니까 아, 바지를 사지 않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 스트레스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중풍, 중풍이 열이 심해져서 발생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는 지나친 감정적 자극이나 스트레스 인하여서 화열이 심해져 중풍이 발생하는 것을 말해요. 드라마 이런 데 보면 뒷목 잡고 쓰러지시면 이제 못 일어나시는 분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이 조급하고 경쟁심이 강하면서 야심적이고 노하기 쉬운 이 성격의 소유자는 동맥경화 및 그로 인한 질환 발생률이 높으므로 여유로운 마음가짐과 명상, 이완 호흡법 등을 통해 전신을 이완시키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새벽 기도에 나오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겠죠. 새벽 기도에만 잘 나와도 이제 중풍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되죠. 아, 여섯 번째는 식생활 관리입니다. 지나치게 짜거나 자극적인 음식, 동물성 지방질이 풍부한 음식들은 피해야 합니다. 아, 하지만 야채나 과일은 많이 먹은 것이 좋은데 중풍 발생 위험이 삼분의 이 정도로 감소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에덴병만, 에덴요양병원만 잘 다녀도 이런 위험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중풍의 전조 증상에 유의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진과 같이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이 전문의와 상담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어서거나 걸으려고 하면 자꾸 한쪽으로 넘어진다든지, 주위가 뱅뱅 도는 것처럼 어지럽다든지, 의식장애로 깨워도 깨어나지 못하는 것, 그리고 앞이 잘 보이지 않거나 둘러 보인다든지, 벼락치듯 갑자기 심한 두통이 온다라든지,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감각이 이상한 것, 그리고 말할 때 발음이 분명치 않거나 말을 잘 못할 때, 이럴 때가 있으면 아, 내가 혹시 그런 중풍의 위험이 있지 않은가, 뇌 혈관이 막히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해보고 아, 그런 예방적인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오늘 중풍에 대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오늘 바로 이 마가복음 이 장에 나와 있는 중풍병자의 이야기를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 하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태워 가지고 예수께 오더올세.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떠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중풍병으로 움직일 수 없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 역시 어제 말씀드렸던 문둥병자와 같이 소망이 없이 사는 자였습니다. 아, 하지만 이 사람에게는 아, 그 문둥병자와는 아주 다른 점이 있었는데 바로 이 좋은 친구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이 일들을, 예수님의 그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전달한 친구들은 그도 예수께 운반되어 갈 수 있다면 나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도록 격려하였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해준 사람들도 이들의 친구였고, 그리고 그 예수님께로 가자고 설득하였던 자들도 친구였습니다. 중풍병자가 어떻게 이들과 친구가 되었고 또 직접 예수님께로 침상채로 들고 갈 수 있을 만큼의 각별한 사이가 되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이 있었기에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로 인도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로 친구를 데리고 가고 싶어 했지만 앞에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 집 안쪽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계셨던 그 집에 지붕을 뚫어서 그 친구를 이렇게 밧줄로 내려서 예수님께로 데려가게 됩니다. 아, 이때 당시 이스라엘의 집들의 이 지붕이 모두 평평했습니다.
그리고 지붕의 이 대들보로 커다란 나무를 몇 개 올려놓았고 그 위에 갈대나 가시덤불 같은 것을 올려놓은 뒤에 이 진흙으로 메꾸고 또 그것이 마르면 이제 모래나 뭐 자갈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서 이렇게 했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게 되면 또 이제 또 낡아지고 또 비가 오고 이제 새고 이러면 또 이제 그 지붕을 또 이렇게 새로 다시 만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붕에 올라갈 수 있도록 그, 그, 그 지붕 위에서 뭐 곡식을 넣는다든지 또 사람이 올라갈 수 있도록 쉽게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와, 지붕을 뚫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아, 이때에서는 어느 정도는 가능했었던 일이었습니다. 놀랄 일이긴 하지만 다시 이제 쉽게 또 그것을 복구시키면 됐기 때문에 이들이 생각한 좋은 방법은 바로 지붕을 뚫고 예수님을 만나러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는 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 혹시 갖고 계십니까? 정말 좋은 친구, 아주 친한 친구. 내가 아프고 힘들 때 함께 와서 위로해주고 도움을 주는 친구가 말입니다. 한 명이라도 그런 친구가 있다면 어, 그것은 참 축복받, 복받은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멘.
아, 그런데 우리는 그런 친구를 어디에서 쉽게 찾을 수 있냐면 바로 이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 세상 삶을 사는 목적과 그 믿음이, 신념이 같은 친구들인 것입니다. 아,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만나요. 그렇죠? 아무리 못해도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만납니다. 어떤 친구는 매일 만납니다. 이 새벽에 말이죠. 그것도 하루 일과 중에 가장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만나게 되는 거죠. 밥도 같이 먹고요. 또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웃고 슬픈 일이 있으면 함께 웃습니다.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주고 노래하고 예배드립니다. 어쩌면 우리는 피가 섞인 가족보다도 너무 자주 만나는 친한 친구인 것이죠. 이러한 친구가 있다면 중풍병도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병도 치유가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우리가 그러한 절친이 된다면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으니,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친구가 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그리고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큰 사랑은 무엇이냐? 바로 이 친구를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신 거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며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의 우정과 사랑을 우리 여기에 있는 친구들에게 조금씩 나눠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의문이 드는 것은 이 중풍병자에게 일어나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가 가장 원하는 것은 중풍병에서 낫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그가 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아니었을까 우리는 생각을 해볼 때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고개를 갸우뚱하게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가 제일 원하던 것이 중풍병에서 낫는 것이 아니라 죄의 용서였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그가 용서를 받은 것은 이미 그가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무턱대고 예수님이 죄의 용서를 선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먼저 죄의 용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는 그에게 먼저 필요한 것이 죄의 용서라는 것이죠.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혹시 그가 원하지 않았었더라도, 그가 정말 중풍병을 낫기를 원하고 있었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먼저 필요한 것을 주시, 주셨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의 질병은 죄악된 생활의 결과였으며 그 고통은 후회에 의해 더욱 심해졌다. 그가 중풍병에 걸린 이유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올바로 살았다면 그런 결과는 맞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초반에 살펴봤던 중풍병을 예방하는 그런 일들과 전혀 반대로 살았다면 방탕하게. 그리고 그는 죄책감 때문에 더 괴로워하였고 또한 마음이 아프고 힘드니까 더 그의 병세는 악화되었던 것입니다. 자기처럼 죄가 많고 무력한 다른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고 심지어 문둥병자들이 깨끗게 함을 받았다함을 들었다. 그러나 질병이 어떻게 그에게 이르러 왔던가를 기억할 때 그의 희망은 무너졌다. 그는 순결하신 의원께서 당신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실까봐 두려워하였다. 그는 사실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병을 어떻게 얻었는지 자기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는 죄에 푹 빠져서 방탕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떠났고 더 이상 성령의 음성을 듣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 병을 낫게 해달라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가 참 민망하고 두려웠던 것이죠. 자신이 너무나도 큰 죄인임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가 바란 것은 육체적 회복이라기보다는 죄의 짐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coughs> 그는 육체적 회복보다는 죄의 짐에서 해방되는 것이었다. 그가 만일 예수를 보고 용서와 하늘의 평강의 보증을 받을 수 있다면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든지 죽든지 만족할 수 있었다. 그는 가장 먼저 죄의 용서를 바랬던 것입니다. 중풍병에서 낫는 것은 그 다음이었어요. 아니, 어쩌면 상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육적인 고통보다 영적인 고통이 더 괴로웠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이 사람이 그렇게 오랜 세월을 사는 동안 깨달았던 그 삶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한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내가 용서되었다는 말과 일어나라고 걸어가는 말 중에 어느 것이 더 쉬울까요? 당연히 용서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진심 어린 회개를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복음이기 때문이죠. 서기관들은 그렇게 이야기해 줌으로써 이 가엾은 영혼에게 희망을 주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 사람이 그들에게 도와달라고 호소한 사실과 그들이 그에게 소망과 동정을 거절한 사실을 회상하였다. 그들은 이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있는 것이라고 선언했었다. 그들 앞에 있는 이 환자를 보았을 때 이런 일들이 새롭게 그들의 마음에 떠올랐다. 네, 그들의 논리는 이러하였습니다. 너의 병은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얻은 것이다. 너의 병이 낫지 않는 이유는 그 죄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몸도 아파서 괴로웠던 이 중풍병자에게 이 말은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구나. 내가 지은 죄가 너무나 크구나.
그는 괴로워하던 중에 더욱 죽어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기는 몸이 낫지 않아도 되니 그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받으셨다는 그 말씀이라도 듣기를 원했던 것이죠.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죄의 용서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그것을 가리켜서 신성모독죄를 씌워 그것을 무효화시키려고 했었던 이유는 전적으로 자신들의 이권을 챙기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그 중풍병자의 간곡한 요청을 계속 그들만의 논리로 무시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나고 지도력이 상실될 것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공격했던 것입니다. 복음을 가르치고 백성들에게 위로를 줘야 했던 그들이 권력과 야망에 사로잡혀서 영원 고기를 우습게 알았던 것이죠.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님은 죄를 먼저 용서하였고 그 다음으로 병을 고치셨습니다. 육체적 치료가 영적 치료 뒤이었다. 죄, 죄의 불안과 채워지지 않는 욕망과 아울러 죄의 짐이 그들의 질병의 기초이다. 우리는 육체적 건강을, 건강함을 얻기 전에 영적인 건강함을 먼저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모든 고통과 질병들의 원인은 바로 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죄는 아담이 지은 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죄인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과 상관없이 죄 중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사단의 뜻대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이유는 당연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치료가 있게 되면 또한 육적인 치료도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하면 우리의 심신이 건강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으면 몸과 마음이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하나님을 모르고 지냈던 삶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되니 어쩌면 과거와 전혀 달라지지 없는, 달라진 것이 없는 삶처럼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중풍병자에게 먼저 영적인 치유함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죄의 짐을 벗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다시 한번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도 이 중풍병자와 같은 몸과 마음의 고통과 질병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임을 아버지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그저 단순히 이 세상에서 이 짧은 기간 동안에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사실 주님께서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건강함이란 영원한 건강함, 영적인 건강함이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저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저희의 죄를 자복하고 다시 영적인 건강을 원하오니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